안녕하세요. Lovely Chia예요. <laughs> 아, 요즘 음, 뭐, 뭐 최근에는 조금 춥고 좀 그래서 좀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좀 덜하긴 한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날씨 금방 따뜻해지면서 한겨울에도 미세먼지가 굉장히 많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저, 저는 겨울에도 추워서 춥, 아무리 추워도 답답해서 장갑을 끼지 않거든요. 너무 답답해서 내복도 잘 안 입고 답답해서 약간 내복도 안 입고 그런 분들이 계시죠. 아무리 답답해도 내복, 추워도 내복 안 입고 답답하니까 장갑도 안 끼고 차라리 주머니에 넣고 막 그러는 타입의 사람이에요. 귀차니즘이 아주 극전형이죠. 근데 어 제가 이제 말을 하는 직업일 수도 있는데 그냥 잠깐만 나갔다 와도 목이 칼칼하고 목이 따갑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 진짜 심각하구나 싶어가지고 어 마스크를 아 이제 구입 나도 이제 쓰고 다녀야겠다. 길거리 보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아 나도 진짜 쓰고 다녀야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일회용을 살까 싶기도 했는데 왜냐면 마스크를 오래 쓰다 보면은 좀 막 냄새가 나잖아요. 그래서 막 조금 막 그 약간 그 아시죠? 숨 냄새. 숨 냄새 오래되면 숨 냄새가 조금 나서 조금 그런 마스크 쓰는 걸 꺼려 하긴 하거든요. 그다음에 화장하면은 막 묻을 것 같고 그래서 일회용을 여러 개를 살까 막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음, 일회용, 일회용이 약간 그 쓰나 마나 하다라는 어, 얘기가 있어서 제가 이번에 그 미세먼지 전문 마스크를 구입을 했는데요. 어, 미세먼지 마스크 구입을 했는데, 어, 일단은 뭐 물건 먼저 보여드릴까요? <laughs> 이건 처음 해봐가지고. 요렇게 사실은 바디추라는 어, 인터넷 쇼핑몰에서 잠시만요. 이렇게 두 개를 구입을 했어요. 왜냐면 이렇게 교대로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 어, 그래서 바디추라는 바디 쇼핑, 아니, 네이버 쇼핑몰에서 구입을 했고요. 바디추라는 쇼핑몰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미세먼지 마스크를 쳤더니 이렇게 쭈루룩 나왔는데 되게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되게 많이 보고 후기도 보고 이렇게 구입을 했는데, 어, 요즘에 이제 미세먼지 마스크 중에 되게 유명한 거 제가 두 개, 어머, 두 개를 교대로 사는 거가 좀 약간 낱개로 사면 좀 비싸거든요. 근데 약간 미세먼지 마스크로 되게 유명한 애가 케이에프 구십사, 케이에프 구십사라는 마스크 검정, 어, 검정 필터 왜 연예인들이 끼, 쓰고 다니는 마스크 있잖아요. 이제 그건데 이제 제가 이제 정보를 조금 드리면요. 제가 두 개를 산 이유는 이제 교대로 하려는 것도 있지만 지금 여기서 행사를 중이에요. 미리 말씀드릴 건 저는 진짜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고요. 정말 제가 필요해서 막 아, 리서치하다가 가장 좋은 조건으로 구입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삼월 사일부터 이천십팔 년 삼월 사일부터 지금 삼월 말까지 삼십일 일까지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하나만 해도 무료 배송하고요. 일단 하나의 가격은 조금, 어, 좀 비싸다 싶으실 수도 있어요. 이만, 원래 원가는 삼만 구천 원인데 이만 육천삼백 원에 지금 한 개를 판매를 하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개를 판매를 하고 있고, 어, 두 개를 사면은 한 개에 이만 육천 원인데 두 개를 사면 삼만 팔천칠백 원, 원 플러스 원 삼만 팔천칠백 원. 그래서 제가 아, 차라리 어차피 또 살 건데 원 플러스 원으로 사자, 교대로 할 건데, 그래서 이렇게 저렴하게 예, 샀어요. 그래서 뭐 두 개면 하루에 이백팔십팔 원으로 마스크를 사용하는 격이래요. 그러면 뭐 일회용 사용하는 거나 크게 차이가 없지 않을까요? 그 다음에 이렇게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 이게 스트링 조절하는 이렇게 클립도, 스프링 클립도 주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은 이제 좀 전에 잠깐 보셨지만 요 휴대용 요 파우치, 비닐 파우치를 줍니다. 고급이라고 써져 있는데 어, 고급? <laughs> 그냥 요 파우치인데 그래도 이게 굉장히 유용해요. 그래서, 어, 무료로 증정한다. 그 다음 요게 여기 굉장히 좋은 장점 중에 하나였어요. 이 쇼핑몰에. 그 다음에 삼월 삼십일일까지 해서 리뷰를 쓰시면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주, 준답니다. 그래서 저 이거 받아서 썼습니다. 스타벅스 그 아메, 아이, 아메리카노 기프티콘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리뷰를 쓰시면요 백 퍼센트 당첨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행사, 다섯 가지 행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좀 일찍 올릴 걸 그랬나 봐요. 삼월 삼십일일까지 행사니까 꼭 바디, 네이버에서 BODYCHU 찾으셔서 이거 필요하시다 생각하시는 분은 한번 참고로 보시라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목이 따갑고 막 수업할 때 막 <clears throat> 이렇게 하게 되고 집에 가만히 누워있고 아무것도 안 하는데도 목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진짜 심각하구나. 나 진짜 귀차니즘이 전, 전형적인 사람인데, 그래서 이거 구입을 했습니다. 자, 일단 사이즈가 뭐 애기들 것도 있고요. 디자인도 되게 많고 그런데 알려드릴 게 있어요. 저는 약간 옷을 육십육 사이즈 입고 음, 몸무게도 말할 수 없지만 보시다시피 좀 통통한, 통통하긴 한데 엄청 뚱뚱은 아니거든요. 이 화면보다는 비슷한데 약간 그렇게 뚱뚱하진 않아요. <laughs> 그런데 내가 보기엔 뚱뚱한데 그, 그 기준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래서 일반, 어, 그냥 성인 여자, 약간 통통한 성인 여자의 사이즈인데요. X, 라지하고 하나는 라지하고 엑스라지를 두 개를 샀거든요. 그랬는데 라지가 너무 여기 이렇게 딱 볼살이 이렇게 딱 이렇게 돼서 라지를 엑스라지로 교환을 했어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참고로 하시라고요. 음, 그러니까 근데 또 후기를 봤더니 되게 마른 분들은, 여성분들은 라지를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거기서. 근데 여성분들은 라지, 좀 마른 분들은 라지 쓰셔도 되는데 저는 X, 약간 얼굴을 다 푹 감쌌으면 싶어서 엑스라지로 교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엑스라지나 라지나 이렇게 두 가지 디자인이 있는데요. 블랙이랑 이렇게 이렇게 camouflage, 이게 약간 요거 군바리. <laughs> 저는 사실 camouflage 패션 너무 좋아해요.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일단 요거랑 이제 깔끔하게 이제 정장 같은 거 입을 때는 좀 이게 좀 오버인 것 같아서 정장 혹시 용으로 요렇게 샀습니다. 교대로. 자, 그래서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camouflage를 보여드릴게요. 둘 다 엑스라지 사이즈고요. 사이즈는 엑스라지 사이즈고 사실 블랙이 가장 유명하긴 한데 블랙은 아니야. <laughs> 내가 좋아하는 거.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필터가 있어요. 여기 실리콘 필터인데 이렇게 그 미세먼지랑 뭐 구십구 퍼센트 막 되게 다 걸러준다고 하고요. 잠시만요. 여기 그 네이버의 쇼핑몰에 가보시면 굉장히 자세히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미세먼지 얘를 쓰면 미세먼지가 구십사 퍼센트 차단이 된대요. 일반 마스크를 쓰면 사십 퍼센트 차단, 얘를 쓰면 구십사 퍼센트 차단. 예, 뭐 이제 뭐 자, 뭐 머리카락보다 뭐 작은 미세먼지 어쩌고 저쩌고 오중 필터에 하여튼 뭐 여러 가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그 자세한 디테일은 보시고요. 보시면 얘의 장점은 뭐냐면 디자인이 이렇게 각지게 디자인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마스크가 되어 있고 안, 안에 약간 부직포식으로 되어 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네 겹, 다섯 겹 이렇게 되어 있대요. 특수 재질로. 그래서 여기 이렇게 그 필터, 실리콘 필터로 되어 있고 디자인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얘의 장점은 뭐냐면 뭐 보통 여, 저도 옛날 마스크 할 때 립스틱 화장을 여자를 할 수밖에 없으니까 전 직업상 또 직장인 여성분들 그렇잖아요. 그냥 마스크를 쓰고 이렇게 다녔거든요. <laughs> 립스틱 묻을까봐. 근데 이게 약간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말하기도 되게 편하고 코나 뭐 립스틱이 좀 묻지 않는다? 근데 여기에 화장이 묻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 외곽에는 어쩔 수 없어. <laughs> 너무 촉촉한 거 바르시면 완전히 쫙 묻을 수 있는데 제가 이제 전화를 해서 여쭤봤어요. 이거는 그 웹사이트에 없어서 전화를 해서 여쭤봤더니 얘 everyday 사용했을 때 기준으로 했을 때 사용 기간은 이 개월, 이 개월이고 절대로 물 세탁을 하시면 안 된대요. 물 세탁을 하면 거의 반으로 이 필터가 필터가 걸러내는 기능이 반으로 줄어든답니다. 물 세탁 절대로 하면 안 된대요. 차라리 어, 내가 이것 때문에 그러나? 그랬더니 차라리 이거는 실리콘이랑 상관없는데 얘네들이 물 세탁을 해버리면 걸러내는 기능이 확 사라진대요. 그래서 약간 그러면은 그냥 써도 되나요? 그랬더니 약간 많이 더러우면 살짝씩 닦아서만 쓰시고 두 달 정도만 everyday 쓰시면 그때는 이제 새 걸로 갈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음 그렇구나. 근데 이거 하나에 everyday 두 달이니까 이거 두 개면 한 네 달 정도 쓸 수 있겠구나. 그러면은 봄이 가겠구나. <laughs> 어, 그렇죠. 그래서 디자인이 굉장히 여기가 위고요, 여기가 아래예요. 그래서 똑같지 않고 그다음에 이렇게 접으실 때는 이렇게 딱딱 이런 식으로 딱딱 접어서 원래 이제 배송, 배송 받으실 때는요, 뭐 요런 막 사이즈 보시면 이제 엑스라지를 제가 사용했고 small, medium, large, 엑스라지 이렇게 이렇게 쫙 되어 있고 엑스라지 사용했고 원래 배송이 이렇게 돼서 와요. BODYCHU에서 이렇게 바, 배송이 이렇게 돼서 오는데 막 휴대하실 때 이 통을 가방에다 넣어가지고 뿔룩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감안해서 얘, 얘를 하나씩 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두 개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개 주문하시면 두 개가 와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휴대하실 때는 그냥 이렇게 딱 편하게 이런 데다 넣어서 훨씬 부피가 적게 차지하니까 이걸 꼭 쓰셔야 됩니다 라고 전화로 설명을 친절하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있으니까 정말 좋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래서 요런 거 하나에, 그래서 제품도 제가 여러 개 여러 웹사이트를 막 봤는데 비슷한 게 되게 많아요. 근데 여기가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쓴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아이고 이렇게. 그래서 화장품이 묻지가 않아요. 화장품이 묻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얼굴을, 이게 엑스라지거든요. 얼굴을 다 감싸줘요. 라지로 하면은요, 약간 제 볼살이 이렇게 약간 살짝 튀어나오면서 여기 이렇게 딱 땡기는 느낌이 <laughs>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훨씬 편해요. 일반 마스크보다 지금 공간이 엄청나게 많이 남아있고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정말 예쁘지 않나요? 근데 얘네들을 사시면 <laughs> 안 들리니까 벗을게요. 디자인. 음, 검정색도 보고 싶어. 검정색. <laughs> 네, 검정색이 인기가 제일 많더라고요. 보여드릴게요. 음. 이렇게 해서. 음. 음. 그래서 약간 깔끔한 정장이나 이럴 때는 검정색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가 외곽이 다 까맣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화장을 지우고 그냥 화장을 지우고 맨 얼굴에다 했어요. <laughs> 묻을까봐. 그래서 어 지금 조심히 조심히 요즘에 이거 쓸 때는 맨 얼굴로 거의 약간 조심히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어차피 얘를 쓰면은 유브이를 쓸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심조심히 쓰고 있는데, 그리고 그 마스크에서 그 호흡 냄새도 조금 훨씬 덜 나요. 아무래도 바로 앞에 없으니까 훨씬 좋고 이 필터가 정말 좋은지. 그래서 집에 가, 사용했을 때는 약간 이렇게 말리, 여기 막 습기가 찼을지 모르니까 말려놓습니다. 이렇게. 요즘에 이걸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이제 제품 중에 이제 이거 이게 그거 방부제 들어있고, 제품 중에 이걸 하나 사시면 이 통 안에 양쪽에 끈을 줄여라 그래서 요 스프링을 두 개를 줘요. 그러니까 여기에가 이렇게 기신 분은 이렇게 쭉 해서, 왜냐면 애기, 애기들용이 있어요. 애기들용이 되게 예쁘게 핑크 모양도 있고, 어른들용은 요거 두 개, 칼라 두 개뿐이고요.
얘가 제일 인기가 많고 칼라 두 개뿐이고 애기들용에 막 핑크도 있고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길 때는 요거를 끼워서 이렇게 줄여라 라고 하는데 아까 보셨다시피 어, 제 경우에는 쓸모가, <laughs> 쓸모가 없어요. 아니, 물론 이제 챙겨주셔서 고맙긴 한 거죠. 이거 다른 데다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양쪽에 두 개씩 네 개가 왔거든요. 그래서 얼굴이 굉장히 작으신 분들은 막 좀 필요하실지 모르지만 이 끈을 이렇게 줄여서 써라 이런 거거든요. 근데 아까 다시 한번 써볼게요. 엑스라지인데요. 딱 맞아요. 딱 맞아요. 막 크거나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약간 성인 남자들 같은 케이스는 엑스라지를 사도 조금 이게 끈이 짧다라는 예, 후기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쓸 일은 웬만해서는 없지 않을까? 만약에 좀 보통의 작은 얼굴을 <laughs> 갖고 작은 얼굴형을 갖고 계시는 여성분이라면 그냥 엑스라지가 아니라 라지를 시켜서 시키면 그 스프링이 필요 없을 듯해요. 그래도 일단은 오기는 이게 다 온다는 거예요. 혹시 모르니까. 그래서 요렇게 굉장히 디테일까지 신경을 많이 쓰고요. 그리고 이제 세탁하는 방법이 쓰여있지 않은 게 좀 아쉽, 아쉽긴 한데 웹사이트에. 그래서 제가 전화해서 물어봤죠. 또 제가 뭐 누, 누굽니까? 아니, 저는 그냥 저죠. <laughs> 그냥 저가 아 그랬어요. 이거 얼마나 하, 자주 빨아야 되나 막 이랬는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일회용, 일회용이 아니라 일회성, 이거 아니 뭐라 해야지, 그냥 그러니까 한 번만 쓰는 건데 길게 쓰고 그냥 바, 바꾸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두, 이거 하나 씻지 않고 두 달 정도 매일 사용했을 때 쓴다고 하니까 어, 기간 상 참고를 하시면 제, 제 생각에 이거 두 개면 봄이 갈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꼭 나중에는 미세먼지 많지 않을 때는 얘가 필터 기능이 좀 떨어지더라도 <laughs> 그냥 겨울에 추울 때는 이거 멋으로 좀 껴도 될 것 같고, 그래서 일단 사이즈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제가 약간 통통하긴 한데 엄청 막 두상이 큰 편, 클지도 몰라요. <laughs> 그래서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거기 후기 많이 있으니까요. 약간 좀 마르신 여성분들은 라지가 아까 저처럼 딱 맞더라고요. 저, 저는 사실 라지가 좀 약간, 약간 이렇게 이렇게 되는 <laughs> 느낌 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이즈 참고를 하시고요. 디자인은 이렇게 두 개가 있다는 거. 저는 참고로 이 디자인을 더 선호합니다. 근데 지금 블랙이 워낙 깔끔하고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참고로 하시고요. 미세먼지 요즘에 많은데 저는 이거를 꼭 비디오를 만들어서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고 싶어서 신세계 있잖아요. 신세계. 그리고 제가 뭐 이런저런 약간 처음에 약간 얘가 약간 불량이 와가지고 전화하고 했는데 굉장히 친절하게 전화도 잘 받아주시고, 이게 나중에 제가 자, 보내지, 이렇게 보내지 말란 얘기를 못 들었지만 어쨌거나 이게 약간 대손 따로 보내주시고, 뭐 하여튼 굉장히 애프터 서비스도 친절한 어, 어, 회사였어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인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나중에 구입할 때는 여기서 구입을 하고 싶은, 제 꼼꼼하게 찾을 때도 처음에 구입할 때부터 꼼꼼하게 봤어요. 디자인이라든지 뭐 이런 거 파우치 넣어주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뭐 더 디테일하게 찾아보셔도 되지만 키아의 어, 추천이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어, 실내에 좀 오래 계신 분들은 필요 없겠지만 차 타고 계속 움직이시는 분들은 사실 크게 필요 없으시겠지만 뭐 외부에서 좀 목이 칼칼하다거나 마스크 한번 해볼까 이러신 분이 있었다면 요렇게 해서 한번 어, KF94 이렇게 해서 BODYCHU 여기 한번 저는 키아가 좀 강추드려요. 저는 여기는 저 아무 그거 없고요. 다 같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자는 취지에서 제가 정말 약간 어 이거 너무 좋은데? 이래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제가 일부러 지금 마스크에 묻지 말라고 틴트만 하고 약간 마른 칼 마른 상태로 이렇게 들어왔어요. <laughs> 네, 그래서 조심조심히 쓰고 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여기가 하얗기 때문에 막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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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을 수도 있고 블러셔도 묻을 수도 있고 아무래도 그렇습니다만 어, 훨씬 조금 좋은 듯 합니다. 목이 조금 덜, 덜 아파요, 확실히. 요즘은 이제 바람이 좀 불지만 이제 지나고 나면 이제 완전히 미세먼지 계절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요즘에 사계절 미세먼지 계절 아닌 게 없고 긴 게 없고 그렇죠? 자, 여러분 어, 좋은 정보 되셨으면 좋겠고요. 여기까지 키아였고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행복한 봄, 예쁜 봄을 아주 건강하게 칼칼한 목 말고 요즘에 천식도 또 많고 이렇더라고요. 그래서 어, 조금이라도 도움이 건강하고 행복한 삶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기까지 키아였어요. 여러분 사랑합니다.